아, 입구가 어디야? <laughs> 입구를 못 찾겠네. 괴산 시외버스 터미널 가려고요. 네, 감사합니다. 가자. 아, 바로 자전거 길이 나오네. 어우, 데크길. 이 길을 다시 와야 되는데, 야. 아우, 뭐, 길이 이래. 뭐. 와, 장난 아닌데? 이게 진짜 그림이지. 아우, 그림 같다 진짜. 아우. 이렇게 돼 있구나. 와, 이게 더 대박인데? 와, 경치 죽이네. 와. 첫 번째 인증센터.
안녕하세요. 내려가시는 거세요? 올라가시는 거세요?
아, 저요?
예.
저는 저기 이제 서울로 올라가려고요.
그러시구나.
유튜버 아니세요?
예, 맞아요.
달리는 스템.
아, 예, 맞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 아니 처음에 몰라봤는데 자전거 보고 그리고 캠 액션 캠도 있어가지고 그 목소리 보고 예, 구독자거든요.
어, 아, 보셨구나. 예. 아, 그러세요? 아, <laughs> 반갑습니다.
섬진강 갔다 온 것도 또 보고 저도 섬진강 영산강 다 찍고 올라왔거든요.
아, 그러세요? 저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예, 터미널에서 방금 와가지고.
아, 저는 추석 연휴 때 딱 부산까지 갔다가 부산에서 세종으로 어제 밤에 도착해서 금강을 탈까 오천을 탈까 하다가 그냥 그걸 물어보려고 했거든요.
아, 예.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 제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아, 시리즈 또 혹시 목소리 듣고 전 이제 확실하게 구분 스태프님인 줄 알았거든요.
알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아, 물도 안 샀구나. 아, 지금 없네, 물이. 으야, 진입 금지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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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50%의 확률이 잘 안 맞네. 와, 이거 멋있다, 이거. 이야. 어우, 슬림. 와, 와, 씨. 오, 이거. 어우. 아, 이거 초반부터 끌봐야. 이거 땅이 너무 안 좋다. 아니, 이렇게 좋은 길을 냅두고 <laughs> 밑으로 왔구나, 내가. 아씨. 이거 직진, 아, 직진이구나. 야, 이렇게 길을 가로질러 가라고 돼 있어? 이거 뭐, 무단 횡단하라는 건가? 아, 비 오진 않겠지. 진짜 비 오면 대박이다, 진짜. 아, 이게 힐링이지, 이게. 아, 좋구만. 후후. 직진. 직진이 맞지? 이쪽 아니야? 저쪽이야? 50%의 확률. 깻잎 냄새 너무 좋아. 엄청 조용한 동네네. 아, 이거 뭐야.
아, 여기가 모래재입니다. 해발 228m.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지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직진! 차 조심. 안 와요. 아, 은근히 머네. 안 나와. 더 가야 되나? 이제 아파트가 나오고 이제 뭐가 있겠구만. 아, 짜장면 먹고 싶다. 짜장면.
인증센터 사이버 인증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뭐야? 야, 인증센터가 어디 있는데 갑자기 인증되냐? 아, 뭐야? 아, 이거 바로 앞에 있었구나. 아, 이거 코앞에 두고. 아, 뭐 나올 것처럼 생겼네. 와, 내가 자전거길 전세 냈다. <laughs> 다 내 거야. 좋지 않은가.
비행기가 저렇게 빛나나? 뭐야, 진짜? 아, 좋다. 인증센터다. 갑자기 나왔어. 아니, 왜 인증이 안 되지? 자동 인증 돼야 되는데? 아니, 뭐 QR코드도 없고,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인증센터 사이버 인증 등록이 완료되었.
됐다. 아, 가자. 안녕하세요. 와, 다리가 되게 특이하다. 되게 멋있게 생겼네. 무슨 다리냐? 안녕하세요. 와, 해가 되게 빨리 저무네. 와, 오늘 모레 못 달리겠는데? 야, 이거 진짜 에어로 자세 안 하다 하니까 이거 되게 어색하네. 풍경 대박이다, 진짜 이거. 와, 이런 풍경은 안 찍을 수가 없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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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아우, 멋있다. 자, 이제 또 갑시다. 어? 아, 이거 어디 갔어? 아이, 갑자기 이게 왜 빠졌지? 에이, 방지가 잃어버렸다. 아, 뭐야 이거. <laughs> 되게 높을 것 같은데? 10, 7, 18, 19, 20. 우와, 순간경사도 20도까지 났어. 와.
아, 이거 안 좋은 도로인데. 아자. 아, 노면이 안 좋아. 아, 금강 세종지구. 여기서부터 세종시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가라고? 꺾어서? 여기, 아, 인증센터구나. <laughs> 아, 씨. 아, 이걸 안 찍고 와가지고. 집중 폭우로 인해 대청댐 방향 통행을 일시 금지합니다. 그래? 어떻게 가야 돼, 그러면? 와, 노트 있는 거 처음 봐. 와, 연습하라고 누가 갖다 놨구나. 찍어보라고. 하, 센스쟁이. 뭐 막, <laughs> 회의 한 거가 써있네. 아, 따봉.
인증센터 사이버 인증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와, 오천길 완료. 아, 오천은 끝. 전방 3.5km 지점에서 통행금지 되면 대청댐 방향 가실 분은 전방 교량 아람찬교를 건너서 건너편 자전거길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직진하지 말고 아람찬교, 아람찬교를 건너서 가라고. 근데 아람찬교가 어디야? 아, 이거를 바로 건너라고? 아, 12% 올라갈 수 있어. 아니, 이쪽으로 가래, 내비야. 지금 저쪽으로 못 간대. 어이야. 와, 이게 금강이구나. 아, 멋있네.
뭐 이렇게 우회하는 게 많어. 아, 되게 불안하다. 아, 진짜 해 떨어질까봐. 아, 조마조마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리 시간 없어도 이런 건 찍어야겠다. 이야, 진짜 이건 최고다, 최고 경치가. 지금 딱 이쁠 때네. 와, 와, 길 진짜 이뻐. 와, 대박. 와, 와, 이래서 금강인가? 다 이렇게 금빛, 노란빛이야. 어? 설마. 설마. 에이, 그러지 마. 아, 환장하겠다, 진짜. 아, 이러지 마. 안 돼, 안 돼. 아, 대전광역시다. 달리다 보니까 대전에 왔어. 대전까지 오다니. 와, 대청댐 진짜 잊지 못할 거다. 아. 와, 씨, 되게 멀구나. 갑자기.
야, 이거 어떡하지? 여기까지 왔는데 가야지. 가! 아우, 위에다 인증센터 하네. 으쌰! 짜! 아! 아, 저건가 보다. 아, 아이고, 그래도 왔다. 아, 진짜 대청댐 진짜 어렵게 찍었다, 도장. 아우.
인증센터 사이버 인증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야, 니네 뭐 줄게 양갱밖에 없는데 양갱 줄까? 양갱 먹을라나? 아, 대청댐 개불 씨, 보이지도 않아. <laughs> 밤이라서. 아, 골라고 할 텐데. 아, 해 금방 떨어지네. 와, 씨. 아, 손 시려. <laughs> 아, 참. 아, 이러니까 좀 낫다.